민어고 민어 불에 있고 민어 간, 요게 전갱이 아지 무십니다.
두구두구두구 축하드립니다. 1등 되었습니다.
와.
저희는
야, 이걸 네가 찾네. 와, 멋진데? 원홍이? 야, 정말 힘들다. 이거 오겠냐?
줘 형님 5만 원.
왜?
했잖아 형님.
왜?
얘기했는데 오자마자 그럴 거라고 얘가 그랬고.
들어오자마자 뭐 어떻게 날릴 거라 그랬어?
형님 멘트를. 아, 야, 이게 뭐래, 이거 이런 오겠냐.
이거 오겠냐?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됐어, 됐어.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야, 너 이거까지 준비했는데 그거 내기 졌다고. 아, 정말. 자, 우리 레드아워의 모임을 위해서 또 우리 애써주신 표병건 사장님께.
아, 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형님.
여기까지 와요.
자, 우리 한잔하고 묵념합시다.
자주 불러주십시오.
멀리 멀리 불었다고 저거는
전문가답게 한번 설명 좀 해줘봐. 자, 이게 민어고, 민어 불에 있고, 민어 간, 요게 전갱이 아지 무십니다.
이게 능성어. 찍어 먹겠다는 얘기야?
능성어, 병원, 병어, 해산물, 병어 형님.
아이고, 아이고, 형님. 병호 형님. 병호 형님이라. 병호 형님, 병호 형님.
병어야 한잔하자.
행복하네, 형님.
얼굴 표정은 행복해 보이잖아.
좀 멀어 넣었어요, 형님.
아, 정말 행복해. 정말 행복해. 멀어서 그렇지. 아니, 원홍이 너무 멀다, 생선이.
저 팔이 길어서 점점 병호 형님한테 멀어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팔 짧은 병곤이.
왜 그래?
야, 능성어 제대로다.
깜짝이야. 이거죠.
두 개야?
시켰지.
두 개나 되나? 이거 언제 다 먹냐?
기름기 너무 많이 먹어, 못 먹는데.
그러니까.
지린이 올거든.
먹으면 로또 맞았어요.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다.
로또 뭐라 되나?
이게
이거 먹어야 되는데 좀 불안한데.
뭘 불안해, 빨리 먹어.
형님, 저번에 선어 갔지 않습니까? 희망선어.
응.
프레시하고 또 틀리네.
민어 생물이었냐?
그냥
선어지? 민어는 다 선어야.
일단 선어라고 그래서 인원은 많이 안 시키고 전갱이하고 능성어는 식감 좋지.
전갱이 맛있다.
이거 제 건데요.
간단해.
야, 그거 술 얼마나 된다고 그걸 뺏어 먹냐. 아, 정말.
잔이 없는 거예요, 형님.
5만 원 줬어? 내가 줄게. 5만 원 주는데 또 내기하지 마.
아우, 형님, 아우, 아니.
되게 기분 나빠.
그만, 형님 안 나는 거지, 내가. 맞아 드릴게요.
야, 근데 아까 준원이 이겼다고 그걸 또 받으려 그러더라. 아, 정말 대단하다, 너.
아니, 받으면 제가.
아니, 준원이는 받아. 이걸 내가 살 테니까 우리 상차림은 준원이가 사고.
상차림 얼마 내가 살게.
아니야, 얼마 안 해. 준원이만 사라.
아니, 내가 상차림 사고 병곤이랑 나눠냈다 그러면 돼, 반반씩.
좀 나눠낸 거지.
내가 껍질 좋아하는데, 민어 껍질. 민어 껍질 제대로입니다. 능성어 등살인가 보다.
농성, 맞지, 맞지.
능성어 식감이 괜찮아.
옛날에 다금바리 라고 속여서 판 게 능성어잖아. 다금바리는 색깔이 확 변하더라고. 물에 들어갔다 나오고 빼고 그러면 색깔이 막 변해.
줄무늬가 깔끔해.
막 변해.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 진짜 진심으로.
야, 이거 맛있다. 못 사냐?
아니, 형님, 식사하고 저기.
아니, 네가 주는 것만 해도 맛있는 거야. 네가 주는 그것만 해도.
아니, 형님, 뜻인데 바로 맛있다.
진심이야. 왜냐면
죄송했습니다.
이거 딱 한번 씹었을 때 그 식감의 맛을 딱 느끼면서 그 식감에다가
아니, 감동.
가지가 되게 맛있는데 전갱이가 양이 많다. 이게 기름져서.
왜냐면 뭐 했냐면 민어가 선어라 민어를 좀 적게 주고 그 전갱이가 이만한 게 한 마리 있더라고.
형님 전갱이 제주도 말로 뭐지?
각재기.
같이.
그 제주도 말로 쥐치를 뭐라 그러지?
조금만 형님 10초만 줘.
아, 세 글자야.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앞에 기역자로 시작.
각재기.
각재기가 아니라고 그랬잖아. <laughs> 전갱이라고 각재기라고 그랬는데 무슨.
아니.
아, 기역 지읒까지 맞아. 너도 옛날에 들어봤어.
깍쟁이?
힌트 하나 더 줄게. 마지막이 리을이야. 약간 각재기랑 비슷해.
한자만 가르쳐줘.
객.
백줄이 먹고 왔는데
맞아.
어디 가서 너만 먹냐?
제주도.
근데 이게 까먹어.
너만 먹냐? 너만 혼자 좋은 데 가가지고 내가 사잖아.
어우 형님 멋있네.
제주도 가자. 그럼 비행기 값 네가 다 해.
그럼 우리 제주도 가는 거예요?
형님이 하라면 해주셨어요.
진짜요?
골프 안 치면 제주도 1박 2일 재밌어.
치고 오셔도 됩니다 형님.
1박 2일이면 계속 같이 움직여야지. 골프 치면 이게 다 무너져.
형님 말씀 나누는 김에 1박 2일로 형님 같이 비행기로 가가지고 1박하고 저녁 비행기로 올라오는 거 어떻습니까?
어디 준비 해야 되는 거야?
돈 얼마 모였노?
안 그래.
경비 얼마 있?
9월달에? 경비?
경비. 형님 하라면 그냥 좀 맛있는 거 사고
저번에
저기는 꼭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 남경미락.
안덕이요?
남경미락.
앞에 view도 좋고.
거기 안덕 환경 좋은데.
야, 남경미락 다금바리하고 돌돔.
돌돔.
아, 장난 아니야. 아니, 병원이하고 갔어. 모시고 갔지, 참, 내가.
한번 잡아서 주시더라고.
산방산 보면서 먹으면 또 딱이겠네요.
아니, 내가 사장님한테 딱 얘기해서 쫙 그 안덕면 그 앞 바다를 딱 보면서 먹으려면 2층에서 먹어야 되고 낮에 가는 게 좋아. 밤에 가면 이게 껌껌해져가지고 경치랑
그 앞에 그 테이블 있지 않습니까? 그 야외.
아.
낮에 먹잖아. 말이 필요 없어요.
어? 하연은? 데려가야 돼. 데려가야 돼. 데려가야 돼.
제주도는 이게 어려워요.
렌트카 딱 하면 공항으로 가는 거지. 딱 가서.
미역국 다금바리 뼈로 만들었어요. 전국에 두 분이서 안 다니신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병곤이랑 나는 진짜 많이 다녔지 같이. 일본까지 해서 뭐.
해주시면 되고요.
아, 해드리지 뭐.
스브골드 신상 테라 라인 칠리 중에 어떤 걸로 추가 주문 도와드릴까요?
일로 이 집에.
해드릴 주인공 어디 계실까요?
여길로 하세요. 아, 잘생겼잖아.
오늘 주인공.
아이.
오늘 주인공.
오늘 뽕을 제일 많이 받으셔가지고 옆에 버튼 한번 눌러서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축하드립니다. 1등 되었습니다. 저희 대봉원 체력 개봉까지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와.
저희는 상품 숙취해소제.
숙취해소제. 이거 그냥 털어놓는 거야. 알약이 알약. 이렇게 돼 있어, 환으로.
뭐 안 드셨어요? 약, 아예? 근데 물로 안 드시고?
아니, 뭐 어차피 소주 먹는데 소주 뭐 들켜도 뭐 아무 문제 없어.
추석 끝나고 괜찮으세요?
수요일날 새벽에 가서 목요일날 저녁에 오면 되지. 내 나이 때 나처럼 바쁜 사람이 없어.
몇 시쯤 가는 거야?
새벽.
새벽에 가본 적 없어가지고.
이걸 한번 내가 짜볼게. 1박 2일 동안 쫙 도는 거야. 계속 도는 거야.
반 바퀴 돌아요, 반 바퀴 돌아요.
아니, 한 바퀴.
완전 가이드로. 제가 1박 2일로 맛집 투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다 여행을.
이번에는 한 명씩 한 군데서 자기가 예약하고 모시고 싶은데 예약을
아, 그것도 좋지.
아니 근데
하고.
제가 추천한 데는 그냥 만두집 하나 있습니다.
생선 한번
1차 정도 만두라고. 혼자 그냥 배가 좀 부른데 또 요만한 거.
아, 요런 거 좋지.
양 적고 맛있는 거. 동물시장에 가면 할머니가 하는 국수집이 있는데 말고기도 한번 먹어.
방금에는 괜찮더만.
제주도 김치볶음. 아, 술 먹고 그 다음날 모든 술이 다
가야 돼. 그 다음날 가야 돼.
객지 찐 하는 데 있거든요.
어디야?
작은데 시에서 공항까지 15분만 안 갑니다.
아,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야. 간장 찍어 먹으면 역시 아지는 전이야. 부드러워지잖아. 딱딱하면 좀 느끼한데 전으로 발라먹는 거야.
형님은?
내가 맞춰
아니, 워낙에 유명한
아니야.
더 되는데?
근데 빨리 한 달 동안 회복하세요. 같이 여행을 해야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초대해주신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 갑시다. 우리 신대구까지 내가 살게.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빠진다 해가지고 전복 한 마리 줬거든요. 갑자기 이제 내가 이렇게 나오니까 양심 풀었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